다 우리가 꿈꿔왔던 그런 그 대통령, 그런 정부 아닙니까? 자, 그런 대통령, 그런 정부 우리 국민들께서 또 서울 시민들께서 만들어 주시겠습니까? 네! 어떻게 만들어 주시겠습니까? 투표! 투표해 주시겠습니까? 네! 차두리 선수가 아우토반 고속도로 두 시간 넘게 달려서 투표하듯이 인도에 계신 스님이 사박 오 일을 걸려서 투표하듯이 브라질에 계신 노부부가 이천사백 킬로미터 비행기를 타고 가서 투표하듯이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이번에 바꾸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투표를 해주시겠습니까? 네! 여러분, 자, 이제 마치겠습니다.